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단식하며 기도를 하고 바리사이의 제자들도 그렇게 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기만 하는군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을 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또 비유를 말씀하셨다. 아무도 새 옷에서 조각을 찢어내어 헌옷에 대고 꿰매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만 아니라 새 옷에서 찢어낸 조각이 헌옷에 어울리지도 않을 것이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묵은 포도주를 마시던 사람은 새 포도주를 원하지 않는다. 사실 그런 사람은 묵은 것이 좋다고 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느덧 우리가 지난 대림 시기가 시작되면서 한 해가 시작됐는데 이제 또 9월 그러면은 11월 달 되면은 또 전례력의 한 해가 또 이렇게 맞춰집니다. 세월이 참 빠르죠, 그죠? 예. 입으로만 그렇게 또 한탄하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세월이 흐르는데 나는 무엇을 향해서 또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오늘 바오로 사도께서는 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제가 매번 우리 신자들에게도 말씀드리지만은 내가 심판대에 섰을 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묵상을 해보셨어요? 내가 지금 심판대에 선다면 내가 그 오른쪽 왼쪽 그 마태복음 25장의 그 최후의 심판의 그 비유의 말씀처럼 나는 구원의 대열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가라고 하실 건가?
아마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하느님이 무자비해서가 아니라 자비는 심판을 이긴다고 야고보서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자비에 의탁하는 삶을 내가 살아간다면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심판을 또 이겨내는 그 자비 안에서의 삶이 무엇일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구원받겠지. 바오로 사도는 나를 심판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랬어요. 그럼 심판주이신 주님의 그 마음, 그 생각을 나는 과연 알고 있는가? 오늘 우리는 예수님 공생애에 자주 등장하는 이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 그들은 계속 예수님의 그 언행을 가지고 꼬투리를 잡고 또 시험까지 하죠. 그들이 바라보는 그 관점, 그들이 생각하는 의인이라고 하는 그 개념. 그러나 예수님은 어쩌면 그들이 생각하는 것, 그들이 의인이라고 자처하는 그것을 과감하게 반대가 아니라 그들의 그 생각, 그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의도적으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행위를 한다든지, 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가 단식에 대한 이 신심행위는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서 이 단식은 어떤 그 정해진 법이 있죠. 거기에 또 단식을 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왜 그들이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왜 또 이런 비유의 말씀을 이렇게 드리시는가? 그것은 단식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나 그들이 이 단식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이 단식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영혼을 정화하고 악습에서 또 우리가 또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내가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것도 이 단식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또 은총을 베풀어 주시죠. 이 단식 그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보를 보시는 거예요. 마음보를. 그들은 이 단식을 어떻게 생각해요? 그 말 그대로 바리사이라고 하는 그 뜻이 분리된 자. 자기들은 분리되어서 뭡니까? 그 유대민족들 중에도 자기들은 거룩한 자라고 자처하는 그들이 생각했던 단식은 뭐예요? 보이기 위해서죠.
본질적인 것을 간과한 보이기 위한 신심행위, 이것은 하나님 눈으로 볼 때는 그들의 마음속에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심이 없고 그냥 행위에 그냥 얽매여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혼인잔치의 손님과 그 신랑의 그 비유의 말씀을 먼저 이렇게 드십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도 그래요. 자칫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게, 단식을 하면 주님이 뭘 들어주시겠지, 뭘 이뤄주시겠지. 거기에는 하나님이 있지 않고 내 뜻이 있죠. 단식은 뭡니까? 나를 비우는 거 아니에요. 내 육신적인 어떤 식욕과 더불어서 내 속을 비우는 거 아니겠어요? 속을 비우는데 거기에 뭘 채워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채워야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어떤 신심행위를 할 때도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습관적인 것으로 그냥 그 행위를 그냥 반복하고, 아, 나는 했다. 우리가 비근한 예로 그 묵주기도도 구원의 신비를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이잖아요. 예? 그것에 대한 템포가 빠르다 느리다, 이것은 부차적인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할 때 그 어떤 기도의 본질을 내가 깨닫는 거. 근데 급기야 또 예수님께서 그 포도주와 그 가죽 부대의 그 비유, 그리고 새 옷과 또 헌옷의 어떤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단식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 올바른 지향과 원의를 가지고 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은총이 그 영혼에 담겨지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단식은 결국 뭐겠습니까? 그 존재를 변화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어를 보면은 새롭다 라는 뜻의 두 단어가 쓰여져요. 네오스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고 카이노스라는 단어를 쓰기도 해요. 근데 이 네오스라고 하는 것은 시간상으로 볼 때 그 말 그대로 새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뭐 새 옷, 뭐 새 자동차, 새 것, 이 새 것 할 때 네오스라는 이 단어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그러나 이 카이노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떤 시간상의 제약을 받지 않아요. 그러나 겉으로 볼 때는 외관상으로는 뭐 새 차와 새 옷처럼 뭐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무슨 변화가 있어요? 질적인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내면의 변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이 후자에 이 카이노스라는 단어가 쓰인 예가 뭡니까? 우리가 새 인간, 새 예루살렘. 오늘 우리가 이 새 포도주, 새 가죽 부대. 근데 이 그리스 원문을 보면은 참 재미있는 게 새 포도주는 새자를 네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근데 가죽 부대의 새로운이라고 하는 이 새는 카이노스의 단어를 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새 포도주는 묵은 것이 아닌 새로운 것이죠. 눈으로 봐도 이거는 새 포도주예요. 이것은 바로 또 예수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새 포도주. 예? 이것은 구약에 맛보지 못했던 신약에 이 땅에 오신 육을 취하신 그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말 그대로 새로운 우리에게는 구원자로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죠. 근데 그 새 포도주를 담는 새 가죽 부대는 카이노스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것은 뭐냐면은 어떤 새 포도주니까 우리가 눈으로 볼 때 새 포도주를 담으려면은 튼튼하고 그냥 새로운 어떤 그 가죽 부대를 그냥 우리는 생각을 하죠. 그러나 이 새 포도주, 예수 그리스도를 담는 것은 눈으로 보이는 외관상의 새로운 가죽 부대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 새 가죽 부대는 우리의 존재, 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가죽 부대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새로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새로워진다고 하는 그 마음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그래서 우리가 재밌는 표현이 이 새 포도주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라고 했죠. 근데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성령 강림 그 사건을 루카복음 사가가 적으면서 루카복음 사도행전 2장 13절에 보면은 성령 강림 사건을 이렇게 기술을 하면서 마지막 2장 13절에 이런 말을 했어요. 더러는 그들이 새 포도주에 취했군 하고 빈정거렸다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임하시면은 뭐 거센 바람이 불고 불의 모양의 그 성령이 임하시는 외관상의 어떤 성령의 임하심보다도 루카복음 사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이 성령 강림 사건은 그들을 새 포도주에 취했군이라는 그 의미는 결국 우리의 존재가 새 가죽 부대로 변화시킨 사건이 바로 성령 강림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이끄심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뭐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께 속한 자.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분명히 그리스도께 속한 자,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구분지어요? 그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머물러 있는 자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뭐 열심히 성당 다니고 봉사하고 그걸 하나님이 보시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 마음보를 보시는 거예요. 존재를 볼 때 그 안에 뭐가 머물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영이 머물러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고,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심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십니다. 끊임없는 내 안에 나가 살려고 하는 거짓된 나, 옛 인간이 살려고 하는 그것을 뿌리치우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 안에 임하신 그리스도의 영이 나를 이끄시는 대로 내가 그것에 순응하면서 살아가는 새 인간의 삶. 이것이 바로 새 가죽 부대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보라고 하는 것은 단식을 하고 안 하고 이것이 아니라 단식을 하더라도 무엇 때문에 단식하느냐 이거예요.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과 일치하기 위해서 단식하느냐. 그러면은 하나님은 그 재계 행위를 통해서 뭘 이루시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의 존재를 새로운 피조물로 내가 변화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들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끊임없는 매일매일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 태어날 뿐만 아니라 심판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구원의 그 상속을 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시죠. 그 자비를 입고 늘 새로워지고 하나님 안에서 그 겸손한 자, 낮아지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오늘 화답송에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노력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너로 살지 말고 나로 살아라는 거예요. 그 너는 뭡니까? 나를 나라고 생각하고 그 주인 삼아서 살아가는 그 나를 말하는 것이고, 너가 아니라 나로 살아라는 그 나는 뭐겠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존재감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의 매일매일의 삶이 어떻게 돼요? 새롭죠. 그래서 우리가 묵시록 21장 1절에 첫 번째 하늘과 첫 번째 땅은 없어졌다고 그랬어요. 이제 뭐예요? 자신의 눈앞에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때 새 자도 뭡니까? 카이노스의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냥 눈으로 외관상으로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그 세상이 아니라 바로 내 내면이 그리스도로 새로워지고 그 새 영으로 새로운 세상을 바라보도록 초대한 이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새 포도주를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한다. 이것은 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명심해야 되죠. 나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 태어난 피조물로서의 삶을 살아가느냐. 그렇다 보면은 바로 죄를 바라보는 관점도 틀려지죠. 내가 지은 죄보다도 하나님 안에서 머무르지 못한 것이 얼마나 더 큰 죄인지를 내가 깨달을 때, 그것이 죄에서 우리가 해방되고 구원되는 새로운 길이 우리에게 열릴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새 가죽 부대로 새 술이신 새 포도주인 예수님을 모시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